이십삼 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백결 공연장에서 이천십구 경상북도 도민의 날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기념행사에는 이철우도지사, 장경식 경상북도 의장을 비롯한 도 단위 기관 단체장, 시장과 군수, 시군의회 의장, 출향도민회 회장단 등 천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기념행사에는 도기 및 시군기 입장, 자랑스러운 도민상 시상, 기념사, 축사, 도민의 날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스물세 개 시군 삼백만 도민들과 함께 변화와 혁신의 새바람을 일으켜 도민 모두가 행복한 경상북도로 거듭나자는 결의를 다지는 장이 펼쳐졌습니다. 경북의 명예를 높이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한 총 스물여섯 명이 이천십구 자랑스러운 도민상을 수상하고 참석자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본상 부문에는 황보관현 구룡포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장 등 총 스물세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 특별상은 경북장애인체육회 나주영 상임부회장, 주식회사 주광정밀 윤재호 대표이사, 황갑식님이 수상을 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천구백구십육 년 이래 역대 자랑스러운 도민상 수상자 오십여 명이 참석해 더욱더 의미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날 기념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권영진 대구시장이 참석하여 경상북도와 대구시가 둘이 아닌 하나이며 상생과 협력으로 함께 커가는 동반자임을 다시금 알렸습니다. 한편 이철우도지사는 경상북도는 도민과 함께 또 다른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며 스물세 개 시군 삼백만 도민의 땀과 열정으로 새바람 행복, 경북의 꿈을 다시 꾸고 경상북도를 다시 대한민국의 중심에 세우는데 도민의 힘을 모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